역시 먹교수의 레시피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TV 인기 프로그램에 나온 삼양라면 매운맛을 활용한 오리, 고사리, 라면, 오고라 먹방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TV 보다가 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한번 따라해보려고 이렇게 오고라 재료를 준비했습니다. 만드는 과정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고! 깊고 진한 매운맛이 일품인 TV 속 특별 라면 레시피 대공개! 이렇게 삼양라면 매운맛이랑 훈제 오리고기, 고사리, 대파까지 준비를 했어요. 한번 조리를 해볼게요. 일단은 오리고기를 먼저 넣어서 볶아줄게요. 이렇게 볶다가 이제 기름이 좀 나오면은 파를 넣고 또 볶아줍니다. 약간 파기름 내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볶다가 고사리를 넣고 또 볶아줄게요. 짜잔! 요렇게 볶아졌으면은 이제 물을 붓고 삼양라면 매운맛 스프와 후레이크들을 넣어줄 거예요. 물 넣어주고요. 그리고 스프도 넣어줄게요. 삼양라면 매운맛 스프도 이렇게 넣어주고 이제 물이 끓으면은 면까지 넣어주면 돼요. 짜잔! 오! 바글바글 끓고 있어요. 비주얼이 이제 삼양라면 매운맛 면을 넣고 또 끓여주기만 하면 됩니다. 와우. 비주얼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 짠! 요렇게 오고라 완성! 일단 삼양라면 면발이 굉장히 쫄깃해가지고 맛있고, 뜨거워. 오늘 이렇게 삼양라면 매운맛에 먹교수의 레시피를 더한 오리, 고사리, 라면, 오고라 먹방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일단은 삼양라면 매운맛은 그냥 먹어도 굉장히 맛있지만은 이렇게 먹교수의 레시피를 더하니까 그냥 라면 먹는 맛이 아니라 진짜 요리 먹는 그런 느낌이 나서 굉장히 좋았어요. 깊고 진한 국물 맛이 일품이었던 오고라. 역시 먹교수의 레시피는 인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도 오고라 꼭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